아, 눈 뜨면 안 돼? 어, 눈 뜨면 안 되는데!
아니.
왜?
우유 넘어지면 나 부딪혀.
자, 그쵸?
빨가 부딪히면 어떡해, 아가씨?
응, 조심해요.
네, 아가씨. 응? 랜디야. 어, 아기는 아구지에다. 아빠는 위험한다.
<laughs> 아빠 위험하다.
세 번이나 줬어? 네, 거기에서 그때 수영장 가서 친구도 사귀고.
내려가자.
엄마 고기 먹을래.
고기 이따가 저녁에. 재밌게 했어, 오늘?
응. 엄마 이거 찢어줘.
이쪽으로 와. 우리 밥 먹으러 갈 건데.
찢었어.
어, 어디서 아빠 목소리가 들리는? 네 앞에 봐봐. 아빠 어딨나?
찢어줘, 엄마.
잘하고 왔어? 그거 뭐야?
나 늦게 잘해서 이거 받은 거야.
진짜? 잘했어. 바이바이.
아빠 내 거 줘.
바이바이. 아빠 들어줄게.
아니, 내가, 아니, 나 살 수 있어.
이거 타는데 어떻게 돼? 어떻게 탈 거야? 조심.
아빠!
이거 계속 불러서.
주문만이 없지? 응, 맘마? 누가 가져갔나 봐. 맞아.
아, 매미?
어, 중국맘이. 중국맘이도 있거든. 이거 사지 내 건데.
야, 놀이터에서 과자 먹을 거야? 놀 거야?
만나볼 거야.
<laughs> 과자 먹을 거야? 놀이터 왔으면은 놀아야지. 과자 먹는 게 아니라.
아빠, 내려가거나 난 가야지. 난 안 돼요. 안 돼요. 얼굴 가야죠. 오늘은 안녕히에다.
얼른 와. 자전거 지나다니.
봐봐. 봐봐. 봐봐.
엄마 커피 하나만 사서 가. 인사하고.
안녕하세요. 엄마. 응, 나무에.
왜 너무해?
아니, 시끄러워서 빼빠지면 나는 팔이 끊어질 뻔해서 그런 건데.
아니, 팔이 그렇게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요.
그런데 진짜 세게 이렇게 뛰었어.
해도 팔이 끊어지지 않는다고요.
이렇게 뛰었어.
너도 엄마 손 잡고 그렇게 뛸 때 많잖아.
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 넘어졌어.
그럼 엄마 손은 벌써 끊어져서 못 쓰겠네?
엄마 이렇게 했어, 이거.
그래, 너도,
나 넘어질 뻔했어.
아니, 너도 그렇게 하잖아. 봐줄 순 없어? 너도 그렇게 하는데?
안 넘어졌어.
둘이 그래서 지금 사이가 안 좋아?
이거 내가 둘게요.
둘이 화해해.
미안해.
둘이 화해해. 어? 맨날 싸워, 맨날.
이건 올라오면 어떡하라고. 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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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그러다 또 싸우게.
미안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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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
그러다 너희 또 싸운다. 오! 다시 시작. 오! 오! <laughs> 이게 뭐야? 아까는 얻어 걸렸네.
이번 진짜
그래? 다시 해볼게. 시작. 아이고, 한 번 더. 다시 시작. 4개 했어, 4개. 잘했어. 얼굴은. 밑에 닦아야 돼. 일로. 밑에 닦아야 되겠다. 너 오늘 웅아도 했지?
어?
웅아. 그니까. 아, 리아 거지? 이게 리아 건가?
엄마, 내가 짤 수 있어. 엄마, 내가 짤 수 있어.
조금만 짜도 될 것 같아. 됐다. 왜? 신발이야? 신발이야? 신발이야, 그래? 왜 울어? 진짜? 안 돼, 너도. 왜 울어? 울지 말어. 왜? 안아줄게. 씻고. 다 했어? 시야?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, 실수했구나. 아이고. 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. 너무 많이 울었다.
어, 부끄러워요.
어쩔 수 없지.
혓바닥도 잘 닦아야 돼.
엄마, 나 목욕 안 할래.
아, 울어. 응? 그만 울어. 너도. <laughs> 응. 뭐가 이렇게 슬퍼서 울어, 너 자꾸? <laughs> 졸려? 졸려? 졸려서 그래? <laughs> 너무 못생겼는데? 응? 잘 자. 쟨 또 왜 삐졌대? 나 언니가 얼만큼 좋아? <gasps> 근데 왜 언니 물건 뺏어?
먹어줘?
응?
먹어줘?
아니, 유나야. 근데 왜 언니 물건 뺐냐고.
귀여워.
응?
귀여워서? 끼쭈. 귀여워. 귀여워. 너무 아파. 예뻐. 언니 얼굴도 만지지 마.